한 가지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이름을 사랑하시나요? 자신의 이름을 마음에 들어하고 살아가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우리 지체들 이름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듣다 보면은 그 이름 뜻을 듣다 보면 기억에 많이 남더라고요. 각자의 의미와 그 귀한 뜻들을 갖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제 이름은 뭐죠? 예, 제 이름은 요한입니다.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이자 또 그 역시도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말하던 사랑의 사도 요한. 그래서 요한처럼 사랑하면서 살라고, 그리고 요한처럼 사랑을 전하면서 살라고 저희 어머니께서 지어주신 이름입니다. 그래서 한자도 있어요. 근데 저는 제가 이 예수님의 제자 이름이라는 것이 살아오면서 귀찮았을까요? 부담됐을까요? 싫었을까요? 저는 여러분들 앞에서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데, 정말 약속할 수 있는데, 제 이름을 한 번도 싫어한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늘 요한이란 이름이 너무나도 자랑스러웠고 너무 소중했고, 그래서 요한이란 이름답게 오히려 살아가고 싶다는 이런 마음을 갖고 있는데요. 성경에는 이 요한이란 이름 외에도 우리 12명의 제자 이름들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그 12 제자 이름을 다 잘 알고 계실 텐데, 오늘 그중 가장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사람의 그 장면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4장 말씀은 바로 이 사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누구죠? 네, 베드로입니다. 아마 가장 대표적으로 제자들 가운데서도 가장 대표될 수 있는 수제자를 뽑으라고 하면 아마 대부분의 많은 이견 없이 우리가 베드로를 그 가장 유명하고 좀 수제자, 예수님의 가장 애제자라고 우리가 꼽을 텐데요. 그런데 이 베드로의 삶을 좀 들여다보면 이 베드로가 굉장히 예수님의 가장 대표되는 제자이기도 하고 가장 유명한 제자이며 사도였지만, 어떻게 보면 우리 삶의 모습과 나의 모습과도 참 많이 닮아 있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14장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그 물 위로 걸어오시는 장면이 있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물 위로 걸어오겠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보고 나서 이 물 위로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유령이다라고 합니다. 유령인 예수님을 보면서 모두 소리치고 난리가 났어요. 두려워하고 있는 가운데 단 한 사람, 이 제자가 바로 예수님께 질문을 하게 됩니다. 누구죠? 바로 베드로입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주님이시면 나도 좀 물 위를 한번 걷게 해주세요. 나도 물 위 걷게 해주세요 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그럼 오라고 하시죠. 그러니까 오라고 하니까 또 베드로는 또 가요. 그 물 위로 뛰어듭니다. 그래서 몇 발자국 걷게 되죠. 그렇지만 좀 걷다 보니까 이내 주변의 바람소리와 풍랑에 무서워서 이 물이 너무 두려워서 이제 가라앉아 가는 모습이 나오는데, 비록 몇 걸음이지만 어쨌거나 그는 엄청난 체험을 하게 되죠.
우리는 이처럼 주님이 만져주시는 것만 같은 그런 정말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그런 놀라운 경험을 살아가면서 누구나 한두 번쯤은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는 그런 신앙적인 체험이 다 있을 거란 말입니다. 그런데 그때가 지나고 나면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런 놀라운 체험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떻던가요? 많이 흔들리고 또 넘어지기 일수입니다. 주변의 바람 소리에 두려워서 물에 빠져가는 그 베드로처럼 우리 또한 내 삶 가운데 찾아오는 많은 문제들에 휩쓸렸을 때 그런 상황들에 우리가 그 상황들을 바라보다가 그 주님이 주신 은혜와 내가 경험했던 그 체험들을 잊어버리곤 하죠. 그런 모습에서 보면 우리가 살아가는 그 신앙의 모습이 이 베드로와 많이 닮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뿐일까요? 3년 동안이나 주님 곁에서 먹고 자면서 동고동락했던, 함께 따라고 다녔던 베드로입니다. 그렇게 따라다녔건만 너도 예수와 함께 있던 자가 아니냐 물어보는 그 한 여종의 질문에 그가 어떻게 반응했던가요? 나는 그를 알지도 못한다. 그의 이름을 부정하고 부인하면서 도망쳐 나왔던 그 베드로의 모습. 이 모습도 어렸을 때부터 또 그리고 대학부에서 긴 시간 동안 예수님을 열심히 믿었다 자부하지만 신앙생활의 경력이 아주 오래되어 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은 위험이나 위협이나 시험이 찾아오면 금방 어느새 예수님은 우선순위에 뒤로 밀어버리고 예수님을 모르는 것만 같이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지 않던가요? 베드로의 모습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런 신앙적인 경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부인하는 그의 모습, 또 예수님께서 그 손을 붙잡아 주시지만 그 이내 두려워하는 그런 모습들, 그런 모습들은 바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잡으려고 한 무리들이 찾아오죠. 성경마다 조금씩 언급은 다르지만 군인들 또는 경비대원들, 그의 종들, 대제사장들 종들 이렇게 언급이 좀 다르지만 이 무리가 찾아왔을 때, 예수님을 잡으려고 찾아왔을 때 베드로가 어떻게 행동했나요? 자신의 품에 있던, 자신이 차고 있던 칼을 빼서 그 대제사장 종의 말고라는 사람의 귀를 잘라버리게 됩니다. 어쩔 때는 또 열정 과다, 또 미성숙한 반응들, 이런 것들도 보여주는 모습까지 어떻게 보면 저와 여러분을 좀 똑 닮아 있는 듯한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니 거꾸로죠. 베드로의 모습을 우리가 많이 닮아 있는 것 같습니다. 어쩔 때는 주님을 모르는 것처럼 행동하기도 하고요, 주님을 배신하고 배반하기도 하고, 또한 주님 앞에서 아 정말 내가 왜 그랬지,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생각이 날 법한 어떤 이불킥할 만한 그런 미성숙한 행동들을 하곤 하는 그런 모습들. 어떻게 보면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로서 가장 유명한, 잘 알려져 있는 제자이기도 했지만 그의 삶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역시도 한 사람의 그냥 보통 사람이었구나, 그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역시도 한 사람의 그냥 일반적인 보통 사람이었어요. 저와 여러분처럼 겁 많고 나약하고 늘 무너지고 실수하는 그런 사람 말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위로가 되지 않던가요? 베드로가 태어날 때부터 대단한 사람이었다면, 단 한 번도 흔들리지 않고 실수조차 하지 않았던 완전 엘리트적인 사람이었다면 우리에게 그런 은혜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정말 저와 여러분과 같은 일반 사람, 부족하고 나약한 사람이었지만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체험했을 때 그의 삶이 어떻게 변화되고 그가 어떻게 쓰임받았는가를 보면, 아, 베드로처럼 나도 그렇게 쓰임받을 수 있겠구나, 베드로처럼 나도 그렇게 변화된 삶을 살아낼 수 있겠구나 하는 오히려 위로와 안심을 시켜주는 것이 오히려 되지 않을까요? 주님께서는 그런 인간적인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런 부족하고 나약하지만 그 주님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을 찾고 계셔요. 완벽하고 잘난 사람이 아닌 저와 여러분처럼 부족하고 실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의지하며 끝까지 붙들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면 주님께서는 됐다, 충분하다, 내가 너를 통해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내가 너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 라고 불러주시는 분이신 거죠. 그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베드로의 언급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4장에서는 예루살렘의 사회 그 종교 지도자들 앞에서 그 공회에 나가서 전혀 위축되는 모습 없이 당당하게 그리스도 이름을 증거하는 이 베드로의 모습이 나와요. 그는 이스라엘의 대제사장과 서기관 장로들을 비롯해서 모든 유대인들 앞에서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라고 당당하게 말합니다. 마치 권면하듯이 또 혼내듯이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런 동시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복음을 증거하죠. 사도행전 4장 10절의 말씀입니다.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여러분, 베드로가 어떤 사람이었나요? 한 여종이 너도 예수와 함께 돌아다니던 사람 아니야? 너도 그와 한 페지라고 했을 때 쫄아서 무서워서 나도 잡혀갈까 봐, 아, 나 그런 사람 모른다, 나 그런 사람하고 다닌 적도 없다, 아, 나도 싫어해, 예수라는 사람 싫어해 하면서 도망치던 사람 아닌가요? 그렇게 비겁하고 나약하고 겁 많던 사람이 이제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말 한마디 잘못하면은 자신의 목숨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그런 위험 앞에서도 너희가 바로 못 박은 그 예수 그리스도, 하지만 그는 부활하셨고 너희가 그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한다라고 당당하게 혼내듯이 또 권면하듯이 자신 있게 증거하고 있는 모습을 볼 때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어떻게 변화시켜 주셨는지, 붙잡아 주셨는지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삶은 결코 평탄하거나 자랑스럽기만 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베드로의 삶이란 그저 평범한 어촌 어부의 삶이었습니다. 그리 잘난 것 없어요. 대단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이후의 삶은 어떨까요? 예수님을 만난 이후의 삶도 사실은 별 볼일 없었습니다. 영광의 길이었기보다는 고난의 길이었고, 게다가 초창기 제자로서의 그의 삶은 예수님을 배신하고 부정하고 커다란 실수를 저지르기까지 했던 그저 부끄러운 모습을 갖고 있어요. 자신이 따르던 스승을 배신한 경험이 혹시 있으실까요? 우리 가운데는 그런 경험이 아마 드물 것입니다. 이건 도저히 사실 회복 불가능한 관계가 되어버리는 거죠. 등에다가 칼을 꽂은 거잖아요. 나를 키워주고 가르쳐주는 스승을 내가 배신한 것은 도저히 회복 불가능한 대형 사고처럼 여겨졌을 것 같습니다. 얼굴을 붉히게 되는 창피한 일이죠. 다시는 들춰내고 싶지 않은, 어떻게 예수님의 얼굴을 다시 볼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는 예수님께서 다시 만나주셔서 용서해 주시고 사랑을 확인해 주시고 다시 그 고백으로 나아가는 모습을 보게 되죠. 이 베드로가 그런데 변화를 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 베드로의 변화의 시간이 얼마의 기간 안에 이루어졌는지를 본다면 우리가 오늘은 그 시간에 좀 주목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베드로가 사람들 앞에서 증거하고 복음을 전하고 있는 시점은 언제인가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일어난 다음에 얼마 안 된 날입니다. 기도하러 올라가다가 한 사람을 만나서 고쳐주게 되고 그로 인해서 공회 앞에 서서 하게 되는데 불과 그 일이 나서 너무 시간이 늦다 보니까 다음날 이튿날 공회 앞에 섰기 때문에 이 오순절 성령 강림절이 일어나고 나서 불과 며칠 안 된 일이에요. 그렇다면 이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를 모른다 하고 도망치고 부정하던 그 상태에 이 베드로가 이렇게 변화하게 되기까지는 불과 50여일밖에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50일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이렇게 사람이 변하게 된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유월절 축제 기간에 붙잡히고 잡히시고 못 박히셨습니다. 그리고 오순절은 유월절 축제 이후에 오순절이기 때문에 50일째 되는 날에 지키는 그런 유대인들의 중요한 절기였어요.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의 어떤 느낌을 좀 갖기 위해서 2024년 달력을 기준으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올해 부활절이 며칠이었나요? 3월 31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3월 31일이었으니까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그 이제 신문 받으실 때 예수를 부인하던 때는 목요일 밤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한 3월 28일쯤 됐을 거예요. 3월 28일 밤이었어요. 근데 올해 성령 강림 주일은 언제죠?
바로 지난주였습니다. 그러면은 3월 말까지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배반하고 도망치던 사람이 5월이 되니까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는 거예요. 3월 말까지만 해도 죽음의 위협 앞에서 예수를 모른다 부인하고 그 이름을 저주하던 사람이 5월이 되니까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마치 3월까지만 해도 신앙생활에 전혀 열정을 내지 않고 있던 지체가, 날마다 쓰러지고 흔들려고 하고 있던 그런 지체가, 또 공동체 열심히 참여하지 않고 그런 셀 모임 왜 하는지 모르겠다고 하는 지체가 5월이 되니까 갑자기 모든 지체에게 본이 되어줄 만하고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그런 지체로 변화된 정도의 어떤 놀라운 변화인 거죠. 여러분들 공동체 안에 3월 달까지만 해도 전혀 그렇게 안 보이던 지체가 5월이 됐는데 이제는 정말 회장을 해도 충분한 지체구나 싶을 정도로 복음의 열정이 넘치고 당당하고 담대하게 살아내고 있는 지체로 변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 얼마나 놀라웠고 급격한 변화일까요? 근데 여기서 우리는 답을 알고 있죠. 베드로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도들이 급격하게 변화된 사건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는 증명이기도 합니다. 증거이기도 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아니면 이 놀라운 변화가 설명이 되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모두 알고 있죠. 이 베드로가 이렇게 변화될 수 있었던 것은 50일이라는 기간 안에 대단한 캠프를 어디 갔다 오거나 놀라운 훈련을 받은 것이 아닌데 갑자기 변화됐던 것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이다. 이것을 우리가 모두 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안 변하잖아요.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고 그분을 닮아가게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50일이 지나도, 아니 죄송한 말씀입니다만 500일이 지나도 사실 이렇게 급격한 변화를 못 겪고 있어요. 우리는 베드로의 변화의 원인을 분명히 알고 있고 또 방법도 알고 있는데 그렇게 하고 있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이 베드로의 변화의 원인을 제대로 알고 있다면 우리도 그렇게 변화되는 삶으로 나아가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도 급격하게 누가 봐도 세상 사람들이 놀랄 정도로 우리 삶에 놀라운 변화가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근데 그 비결이 있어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는데 우리의 삶이, 이 부활이 나의 삶에 영향력을 주지 못하는 이유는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부활에 대해서 이것은 발명의 관점이 아니라 발견의 관점으로 우리를 바라봐 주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 또한 우리의 관점 또한 발견해내고자 하는 관점으로 바꿔나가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듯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도 이 구원해 주시는 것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우리의 관점을 한번 명확히 한번 짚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왜냐하면 우리가 구원이라는 것에 대해서, 부활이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식으로 명확하게, 클리어하게 개념이 이해되어야지만 우리 가운데 믿어지고 느껴지기 때문이에요. 그 안에서 그렇기 때문에 그때서야 우리 안에서 능력이 작동하잖아요. 자, 베드로가 대제사장 안나스와 장로들 그리고 서기관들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언급하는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4장 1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여기 보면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라는 표현이 나오고 이어서 모퉁이의 머릿돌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자, 머릿돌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당시에 건물의 모서리에 이제 모퉁이 돌은 모서리에서 서로 맞닿는 그 두 벽을 견고하게 지탱해주고 있는, 그래서 연결해준, 이제 각 네 귀퉁이에 그 벽들이 허물어지지 않도록 버텨주고 있는 그 돌을 의미합니다. 당시 건축 기술에서는 연결해주는 그 건축에 있어서는 벽을 세우기 위해서는 필수적인 부분이었어요. 그런 중요한 돌이었습니다. 건축가들은 집을 짓는 사람은 무가치하다 여겨져서 그냥 버려버린 돌, 그 돌을 예수님께서는 가치가 있는 돌이 되셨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사건은 누가 봐도 무가치하고 보잘것없는 사건처럼 보였지만 그 사건이 세상 모든 이를 구원하시는 놀라운 반전이 이루어진 사건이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돌에 대한 이야기가 한 번 더 나와요. 이후에 사도행전 이후에 이 돌에 대한 이야기가 한 번 더 나오는데 어디서 나오게 될까요? 힌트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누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베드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을 보면 이 돌에 대한 이야기가 또 나옵니다. 사도행전 이후로 신약에서 한 번 더 이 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사람이 바로 베드로전서라는 점은 베드로라는 사도가 이 돌의 개념을 얼마나 평생 동안 갖고 가고 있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준다고 저는 생각해요. 사도행전에서의 베드로의 모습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신 것을 체험하고 막 사역을 시작해 나가던 시기였고, 베드로 전서 후서가 쓰여진 시기는 그의 이후에 나이가 한참 많이 들어서 쓰여진 것이기 때문에 그가 단 1, 2년 몇 개월 동안 이 살아있는 돌 개념에 꽂혀서 이 모퉁이 머릿돌 이런 곳에 꽂혀서 몇 달만 그 얘기하다 만 것이 아니라 그의 삶에 있어서는 이것이 매우 중요한 개념이었고 그가 붙들고 있는 중요한 단어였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베드로전서 2장은 사람에게는 버림받은 돌이지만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받은 살아있는 돌이다, 이 얘기가 나와요. 세상의 관점에서는 쓸모없어 보이는 것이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가장 귀한 것으로 쓰임받는다, 재정의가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 베드로전서 2장 내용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4절과 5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새 번역인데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님께 나아오십시오. 그는 사람에게는 버림을 받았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받은 살아있는 귀한 돌입니다. 살아있는 돌과 같은 존재로서 여러분도 집 짓는 데 사용되어 신령한 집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리는 거룩한 제사장이 되십니다. 아멘. 여기서 우리는 대비되는 중요한 개념 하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이 하고 있는 그 태도와 하나님이 하고 있는 그 태도의 차이인데요. 발견하셨나요? 사람은 버리는 존재입니다. 버리는 돌, 죽은 돌, 그 개념으로 나오는데 대비된 개념으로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모습을 하고 계시죠? 하나님은 선택하십니다. 하나님은 살려내십니다. 버림받은 돌은 죽은 돌이고요, 살아있지 않은 돌이고, 택함을 받은 돌은 살아있는 돌, 이렇게 대조적으로 세상의 관점과 하나님의 관점에 대해서 돌을 예시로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점은 택함의 관점입니다. 세상의 관점은 버림의 관점이에요. 여러분들은 지금 세상에 대해서 또한 자신의 삶에 대해서 어떠한 관점을 갖고 살아가고 계시나요? 무엇을 버리지 말까? 무엇을 버려야 할까? 그 버림의 관점으로 모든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택해야 할까? 무엇을 선택해야 할까? 그 생명의 관점으로 우리 삶과 상대방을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대부분 착각하며 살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나에게 있는 것들은 사실 내가 귀하다고 여겨서 이것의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해서 선택해서 갖고 있는 경우라기보다는 대부분의 경우에는 버리지 못해서 갖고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우리의 관점은 무엇을 먼저 버릴까 버리지 않을까로 바라보게 되고, 세상도 여러분들을 버려도 되는 존재일까 버리면 안 되는 존재일까의 그런 버림의 기준을 갖고 우리를 대하지 않던가요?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은 좀 다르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바라봐 주실 때 우리를 버리지 못해서 남겨둔 이들로 사용하지 않으시고 한 사람 한 사람 적극적으로 먼저 불러주시고 선택해 주시는 분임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에 대해서, 하나님의 택하심에 대해서 우리가 부르심에 응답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 말씀의 많은 구절들 가운데 우리의 자존감을 회복시켜주는, 우리의 가치를 다시 재확인시켜주는 대표적인 구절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잘 알고 계시는 구절이죠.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에 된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택하신 족속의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구절, 이 단어, 문장은 잘 알고 계시는데 이 구절이 어디에 있는 말씀일까요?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함께 묵상했던 이 베드로 전서에 나와 있는 구절입니다. 아까 읽었던 살아있는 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 다음에 바로 이어지고 있는 구절인 것을 우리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버리지, 무엇을 버릴까 버리지 않을까의 관점으로 우리를 바라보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계획을 갖고 뜻을 갖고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불러주시고 택해주신 분들입니다. 나의 가치를 다시 한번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 삶 가운데 다시 한번 그런 희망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살아있는 소망이라고 나와요. 그냥 소망이 아니라 살아있는 소망. 여기서 저는 살아있다라는 개념과 선택받았다라는 개념이 연결된다라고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선택해 주신 분들입니다. 옆 사람을 비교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그 나만을 위한 뜻이 있다, 계획이 있다는 것을 날마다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모퉁이 돌처럼 주님의 쓰임을 받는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모퉁이 돌이 오히려 그 벽에 많이 쌓여있는 다른 돌들보다 더 귀하다는 것을 알고 계세요. 벽을 이루고 있는 많은 돌들은 다 수많은 수천 여러 개의 돌이겠지만 모퉁이 돌은 정말 몇 개 없는 가장 귀한 모서리 하나만 있는 돌이잖아요. 그 모퉁이 돌은 예쁠 필요도 없습니다. 잘생기고 멋지고 잘날 필요도 없죠. 모퉁이 돌에게 가장 필요한 자세는, 가장 필요한 모습은 그 자리에 계속해서 묵묵히 기다리고 인내할 수 있는, 버텨낼 수 있는 힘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것이 여러분들에게서 여러분들을 택해서 불러주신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고 의지하면서 나아가실 수 있는 그 소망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공동체를 위한 모퉁이 돌이 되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Cornerstone, 모퉁이 돌이 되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누가 어딘가에서 버티고 있겠지라는 생각이 아니라 내가 먼저 우리 공동체, 우리 셀의 cornerstone이 되어 주시기를 축복하고 권면합니다. 내가 아니면 이 벽은 무너진다라는 생각으로 내가 먼저 그 모서리에 가서 버텨줄 수 있는 지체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 우리의 힘으로는 되지 않겠죠. 주님, 저에게 모퉁이 돌이 될 수 있는 저에게 cornerstone의 힘을 주시옵소서 하고 우리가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cornerstone이 있는 공동체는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공동체, 여러분들의 셀이 여러분들로 인해서 더 굳건히 세워져 가고 하나님을 닮아가고 주님을 만나는 공동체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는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신 것을 통해 우리가 주님 앞에 버림받은 돌들이 아닌 선택받은 돌, 살아있는 돌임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주님, 우리를 향한, 한 사람을 향한 계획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바라보실 때 버림의 관점이 아닌 선택의 관점으로 바라봐 주심을 우리가 기억하며 나가고자 소망합니다. 주님, 이 시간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바라봐 주셨듯이 나 또한 내 주변의 사람들을 바라볼 때 아쉬운 부분, 버려야 될 부분만을 먼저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지체의 귀한 부분, 소중한 부분들을 발견해주고 그 부분들을 함께 정말 축복해 줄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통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공동체를 받치고 있는 cornerstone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공동체의 머릿돌이 되어서, 공동체의 모퉁이 돌이 되어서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 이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소중한 지체로서 우리가 잘 버틸 수 있도록, 그 자리에 계속 있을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